Always something trying to steal my mood. My
집 좋은데? 이 부자였나 봐.
가버나움이 예수님 사역의 전초기지라고 할 수 있어. 그러면은 예수님이 거의 이제 가버나움에서 사역하셨어? 그러면 그때 누구네 집에 머물렀을까? 베드로의 집에 머물렀어. 그래서 여기가 베드로의 이 집터인데, 자, 여기가 최초의 가정교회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그 후에 여기에서 계속 계속 이제 1세기 이후 3세기, 4세기 때 이 교회 건물이 세워지기 전까지 여기에서 계속 예배. 자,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우리 우선 사진 하나 찍으러 가자. 네. 단체 사진.
잘하고 있어, 그거?
자, 여기 자, 우리 남남면 지붕이 뚫려 있어. 이 곳은 어떤 곳이었을까? 그 중에서 예배?
예배.
여기서 예배 드릴까?
회당? 회당?
재판. 재판. 여기 재판하는 곳이야. 왜 여기가 뚫렸을까?
하나님이 보시라고.
그치. 하나님이 지켜보시는 공정한 재판이다라는 그 의미로 여기가 뚫려 있는 거야. 앞으로 좀 더 와. 앞으로 좀 더 오세요. <laughs> 좋은데? 오, 잘 나와. 오, 잘 나와. Good. 자, 서보자, 얘들아. 이제 가보자. 가자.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길 원하노라. 알았지?
왜?
몰라요.
어?
아, 갑자기 근데 왜?
재판하는 장소.
판단.
가자.
아, 사진 찍을 시간 5분 주신대. 지금?
5분 준대, 5분.
그러니까 나? 진짜? 진짜? 더워. 예, 계세요.
잘한다, 잘한다.
누구? 승우야, 너 많이 찍었잖아. 승우야, 너도 서봐. 언니 좀만 가운데로 와요. 네. 잠시만요. 다음에 승우 들어가요. 잠시만요.
혜선 씨.
다음에 승우야. 그다음에 태호도 들어가. 태호 없네.
넘어지고 일어나 기도해. 오랜 시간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그 앞이 바로 시리아야. 여기 앞에 말 보이지? 요거 말고 저 물가 웅덩이 앞에 저 산 보이지?
네.
저 산 밑에 거기가 다마스커스.
아.
자, 여러분 여기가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라고 표현한, 자, 우리 시편 133편 우리 הנה מה טוב ומה נעים שבת אחים גם יחד. 이건 옛날 버전이고 요즘 새로운 버전들이 있는데 히브리어 찬양이 있어. 이게 바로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어. <laughs> 동영상이야. <laughs>
가자, 내려가자.
<laughs>
우리 셋 찍어주라.
알았어. 찍어줘.
우리 셋 한번 찍자.
Excuse me.
판신인데 얘는 피리를 불면서 사람들에게 성적 유혹에 빠뜨리게 하는 그런 신인 거야. 여기서 그 판신을 섬기던 그곳이었거든. 이방 신들이 득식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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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방 도시에 와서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거야.
즉식을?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라 하더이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라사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한 거야. 많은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잖아. 근데 메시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사람이 올 거라고 생각했지 하나님 그분 자체가 오시리라고는 상상도 못한 거야.
근데 뜨거우면 다 돼간다? 너무 더워요.
I'm a YouTuber, man.
유튜버예요?
YouTuber.
와우.
<laughs>
이거 굴려봐요. 저 이거 굴려봤어요.
뭘 굴려?
이거 굴려봐요. 발로 밀으면 굴려가요.
아, 진짜? 정말입니까? 발로 하면 굴러갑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들어가도 돼?
이거 굴리면 굴러가요.
여기가 북이스라엘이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하던 남쪽에는 베델, 북쪽에는 단에다가 북이스라엘이 뭘 세운 거야?
유다? 베델.
산당을 세운 거야.
아,
비슷하게 만들어놨지만 성전이 아닌. 그래서 마음대로 드리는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돌아보는 곳이 바로 이곳인데.
찍어줄 수 있어요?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이게 약간 소금간이 있다? 어디다 놔요? 버려, 버려. 알겠다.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자, 다 됐어요?
안녕. 가자.
그때 제자들은 피곤해서 아, 예수님도 기도하러 가시나 보다. 기도하시고 오시겠지. 그리고 밑에서 쉬고 있었던 거야. 그런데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예수님 가는 그 어떤 것들도 다 옆에서 따라가고 싶었던 거야.
야고보.
베드로, 요한, 야고보만 왔던 이유들이 너, 너와, 너와 다른 9명은 너네들 오지 마. 골라서 데리고 가신 게 아니라는 거야. 그분의 사랑은 편애가 없으셔. 그런데 제자들 입장에서 누가 그 힘든 길, 어려운 길을 마다하고 예수님 곁에서 가까이 있고자 온 제자가 3명밖에 없었던 거야. 그랬을 때 무엇을 경험하는 거야? 주님의 나라를 경험.
From the cloud you speak, what was veiled now is seen. Jesus, the image of the invisible God.
Divinity confirmed in the transfigured world. The kingdom once conceived on the earth now revealed. Come on, we sing. Holy is the Lord revealed before my eyes. And my burning heart can scarcely take it in. As I behold your beauty with unworthy eyes, the only song my soul can find to sing is hallelujah, hallelujah.
Él está viva, pero ¿cómo se llama?
한번 찍어볼래?
계단이 아니야?
Un ramo
아니, 여기
이거 진짜 예쁘게 나와.
Hay una tradición judía que tampoco Moisés.
좀 더 일로 와. 아니, 꽃을 한번 봐줘요.
Él mismo se la Quieres salir aquí, vestido.
김치 줄까?
아니요, 전 괜찮아요.
이거 저 숟가락이.
맛있어요? 김밥, 참치김밥.
왜?
<laughs> 참치김밥. 맛있어요?
응. 산 아래에 마을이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예수님 시대 때는 100가구 정도 살았던 그 자그마한 동네였고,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십니다.
너무 급박한 여행이에요. <laughs> 세월을 너무 아껴. 네, 우리 열심히 가고 있어요.
빠밤 빠밤.
내 마음
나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사랑 깊어 말로 다 못하네.
영원히 주 찬양 내 모든 호흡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왜냐면은 그 뭐지, 성가정교회라고 저기가 뭐라고 해야 되나, 목수 나에게는 그런 정결함과 정말 이 구별된 삶이 무엇인지, 우리는 모두 다 구별되어야 돼요. 주님, 구별된 삶이 무엇인지, 구별된 삶 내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고 사진도 찍고 직접 그림도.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떡볶이야?
눈은 한 1도 안 오는데 입만 오네.
저녁은 맛있게 드셨나요?
아, 저는 너무 맛있었습니다. 피자랑 샐러드랑 파스타 먹었어요.
네.
아, 동영상이에요?
네.
아, 정지화면 아닙니다.
포도 광고예요?
포도 광고예요.
또 간 것입니까?
이거 이스라엘 포도.
이스라엘 포도.
<clears throat> 이스라엘 포도.
Like a song without a melody, like a boat that never finds the
포도가 어딨어요? 포도 드세요, 포도.
나는
sea. If your heart's not in it, are you really living?
와, 장난 아니다, 와.
Like the dawn before the morning light, like a bird that never learns to fly. If your heart's not in it, something's missing. We got so good at being good, want so badly to be right. But all of it means nothing if we lose the reason why. Without love, we're searching for what we'll never find. Without love, and we've lost before we.
네.
지중해 바다야. 가이사랴는 바로 저기가 가이사랴. 저기가 항구야.
네.
이 항구 도시를 누가 만들었냐면은 헤롯 대왕이 만들었어. 가이사랴에 이 항구 도시를 만들 때 이야기가 좀 있는데 여기는 원래는 항구를 만들 만한 곳이었어.
It's like faith without religion, like grace without conditions. If your heart's not in it, you might as well quit it. Without love, we're searching for what we'll never find. Without love, and we've lost before we started the fight. So instead of trying to gain the world, let's give it all away. Let's not go another day. Without love, I don't wanna go another day. We got pretty good at being good, want so badly to be right, but all of it means nothing if we lose the reason why. We're so scared of letting go, it's so hard to understand.
저기 실로 들어가 봐요.
여기 주차장인데?
아니, 여기 앞에 밖에를 서져 있는 우리는 아니, 맞아.
밖에? 주차 어디에요?
아, 여기 가시면 돼요. 네.
아, 여기로 가면 돼요. 아, 예.
301호 기억해 주세요. 대게 진짜 맛있어요.
아니, 형.
아, 숙소.
네.
Do you hear, O Israel, that the Lord your God is one?
To love the Lord with heart and soul
약간 플로리스트 같아요. 플로리스트.
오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샤바샬롬 준비하고 있어요.
언니 왜 또 안
안 돼! 안 돼!
주를 사랑하는 것은 주 계명 지키고 가르치는 것. 주를 사랑하는 것은 지극히 작은 자 섬기는 것. 우리가 말로만 사랑할 것 아니요 행함과 진실로 사랑해야 할지니 이것이 우리에게
샤밧 뒤는 빠질 수 없는 김치죠?
그렇죠, 한국인은 김치죠. 교회들아. Do you hear, Israel, that the Lord your God is
이스라엘 메모리.
가만히 있는 그 사람은 그냥 다 뭐야? 아멘. 아, 부끄러워요. <laughs> 지 않는 사랑 선물로 하세. 아, 이거 안 되겠다. 다시 들어야겠다.
Heart and soul and mind, spirit and truth. Do you hear, O Israel, that the Lord your God is one? To love the Lord with heart and soul and
주님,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사랑합니다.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우리가 신랑 되신 당신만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사랑. 가득가득 줄까? 지금 뜻이 너네 가득가득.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 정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 되심을 고백합니다. 육의 양식이 우리의 생명을 유지해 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심을 인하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레하임. 주님 사랑합니다. 자, 주님께 레하임. 레하임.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사랑, 나의 이스라엘, 안심하라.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샬롬.